안녕하세요. 향기로운 세상을 꿈꾸는 난초바다 정혜영입니다. 어려운 환경이어도 희망과 긍정적으로 사는 세상은 밝게 변화하게 되는 것이죠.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. 제목은 꼬리별. 글 그림 조 토드 스탠든이고요. 옮긴이는 서남희님이고요. 출판사는 재능교육. 저 난초바다 정혜영이 낭독해드립니다. 제목 아래에 여자아이가 있어요. 그리고 정말 아름답게 그림이 그려져 있고요. 이 그림이 온 세계를 펼치는 것 같지 않나요? 뒷면을 볼까요? 아, 그 여자아이가 나일라인가 봐요. 나일라는 도시로 이사를 왔어요. 별을 백 개나 헤아릴 수 있었던 집이 그리워요. 그러던 어느 날 잿빛 도시에 꼬리별 하나가 마법처럼 떨어지는데 짠짠짠. 낯선 곳, 낯선 경험이 따뜻한 희망으로 바뀌어가는 이야기랍니다. 워터스톤즈 수상작가 조 토드 스탠든이 환상적인 그림으로 그림책이라고 하네요. 희망을 가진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게요. 이야기 안에는 나일라가 있고요. 아빠 있고요. 피그 있어요. 미소를 살짝 머금었네요. 내 집 제목 아래를 볼까요? 예쁘게 꽃과 풀들이 그려져 있어요. 여기는 우리 집이에요. 나무들이 우뚝우뚝 서 있고 별을 백 개나 헤아릴 수 있어요. 세볼까요? 하나 둘 셋 넷, 하나 둘 셋, 일, 삼, 사, 오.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. 무궁화꽃이 오, 백 개가 더 넘은 것 같네요. 언젠가 우리는 꼬리별도 봤어요. 꼬리별이 왔네요. 슈, 별똥별이 내려오기도 하고요. 정말 아름다운 풍경을 창문을 통해서 볼 수 있네요. 넓은 창문을 통해서 보기도 하고 또 이렇게 서 있기도 하고요. 나일라와 엄마가 같이 서 있는 것 같아. 그리고 아빠의 무게등으로 나일라가 있는 사진이 있어요. 아마 이 사진은 엄마가 찍어줬겠죠? 그리고 유명한 아몬드 나무 그림이 있고요. 날마다 아빠는 학교로 날 데리러 오고 함께 맛있는 음식도 잔뜩 만들고 재미난 이야기들도 지어요. 어, 아빠는 그림 그리는 그림 작가인 것 같아요. 지금 엄마와 이야기가 아니라 아빠와 이야기죠. 우리 집에서는 이른 아침이면 눈부신 해돋이를 볼 수 있고요. 낮에는 야생동물 놀이도 하고요. 밤이면 파도 소리를 들으며 잠이 들지요. 눈부신 해돋이도 바닷가 쪽에서 이렇게 보면 너무 아름답거든요. 다만 엄마가 없다는 거죠. 지금 둘이 그려져 있잖아요. 아빠와 딸 이렇게 말이죠. 하지만 이제 아빠는 새 일자리를 찾아야 해요. 지금 차를 타고 멀리 살고 있던 곳에서 떠나는 것 같아요. 할 수 없이 우리는 도시로 왔어요. 여기는 잿빛 건물뿐이고요. 별은 겨우 일곱 개 세었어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개. 일곱 개밖에 없어요. 아빠는 하루 종일 일해야 해요. 맛있는 음식을 만들 시간도, 재미난 이야기를 지을 시간도 없어요. 사람들 너머로 뭐가 있는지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새 학교는 시끄러운 야생동물이 가득하고, 야생동물이 가득하다는 건 아이들이 너무 크게 시끄럽게 뛰놀고 있다는 거 아니겠어요? 포근히 잠재워줄 파도 소리는 들리지 않아요. 그러던 어느 날 밤 꼬리별이 나타났어요. 그런데 그 꼬리별이 땅으로 떨어지더니 그곳에서 나무가 둥글둥글 솟아올랐어요. 나는 꼬리별이 지나간 하늘길을 뒤쫓았어요. 지붕 위로 올라가고 어떻게 했는지 몰라도 꼬리별을 잘 뒤쫓았죠. 나와 피그만 이렇게 꼬리별을 쫓아서 하늘길을 간 거예요. 마침내 꼬리별에 이르자 반짝반짝 마법 같은 일이 일어났어요. 어머나, 같이 이 꼬리별 속에 있는 거예요. 너무나 아름답지 않아요? 마치 집에 온 것 같았어요. 어, 꼬리별이 계속 움직이고 그것을 찾아가고, 그러면 이렇게 풀들과 나무들이 정말 멋지게 어, 마치 목걸이처럼 이어져 있잖아요. 마치 길처럼 쭉 연이어져 있는 것 같아요. 그렇게 하다 보니까 어느새 아빠가 들어왔어요. 나일라! 나일라! 아니, 이게 다 뭐니? 아빠가 물었어요. 정말이네. 피그와 나는 온 세상에 이렇게 그림을 그렸지 뭐예요. 어, 아빠가 어떡해요.
내가 모든 걸 엉망으로 만들어버렸어요. 그림을 그렸으니까 말이죠. 실내 안에. 음, 음, 얼굴도 말이죠. 피부도 말이죠. 방바닥도 이렇게 다 엎어져 있고 색칠로 가득해요. 벽부터 시작해서요. 아빠는 정말 근엄한 표정으로 화를 내는 거예요. 아빠는 내 마음을 몰라요. 아빠도 그 마법을 보았으면 좋았을 텐데. 아빠는 지금 아이와 나일라와 피그를 목욕시키고 있잖아요. 그런데 아빠가 그림 그리는 것을 보면서 아빠가 초인종을 누르려고 한 순간 반짝이는 것을 본 것 같아. 그런데 아빠가 꼬리별을 본 거예요. 그리고 저를 꼭 안아주었어요. 마법 같은 일이 일어나기 시작했어요. 아, 이제 아빠는 멋진 그림을 어디에다 그렸다고요? 집 안에 그리기 시작했어요. 벽에도 바닥에도 그리고 말이에요. 밖에도 그리기 시작했어요. 바닥에도 벽에도 바닥에도 예쁘게 멋있게 칠하고 즐거워했지요. 보이죠? 할 수 없이 우리는 여기까지 왔지만 어때요? 예쁘게 도서관에도 교실에도 식탁에도 피아노 치는 곳에서도 계단에도 멋있게 그림을 그렸어요. 이제 우리는 이곳을 포근한 집으로 함께 가꿀 거예요. 이야기 끝! 우리 마음에 따뜻한 희망을 가지고 이 이야기처럼 오늘 하루도 살아가는 날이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난초바다 정혜영이었습니다.